키보드 갈축의 매력을 한껏 느껴보고 싶다면 앱코 축교환 레인보우 무빙 LED 기계식 유선 일반형 키보드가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키보드는 화려한 레인보우 무빙 LED 조명이 눈길을 사로잡으며 사용자 맞춤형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 나만의 개성 있는 환경을 연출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축교환이 가능하여 다양한 갈축을 손쉽게 교체하며 최적의 타건감을 찾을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견고한 내구성과 정밀한 키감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유선 연결로 안정적인 입력이 가능하니 게이밍이나 작업 모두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키보드로 여러분의 타이핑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